From Korea's biggest port city, K-Sports Unlocked welcomes you to City of Busan! <laughs> And ladies and gentlemen, please welcome today's guest, 사오리입니다! <laughs> Today's company is the top level, full energy level, the monster level one. Exploring the smallest but the strongest K-Sports company. We are the K-Sports Unlockers. 갑시다. The world's first, let the floor be your stage. With just one app, DIDIM, over 100 body weights exercises are possible for everyone. A next-generation AR digital fitness platform powered by 3D LiDAR sensing is precise and versatile.
And interactions with things like the DIDIM.
Focus on just having fun.
And that's create a world-leading organization.
Already 850 units sold in 22 countries, creating 12 billion Korean won in sales across just 5 years. Easy to set up, smart for the brain, and fun for everyone. Don't forget to connect in real time with friends worldwide. The future digital fitness is here. It's time to DIDIM. 요건가 보다. 오늘 아이템이 한 대만 있으면 그곳이 운동장.
아, 있으면 그곳이 운동장?
일단 한번 들어가 봅시다, 뭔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혹시
저는 디딤을 만든 투핸즈 인터랙티브의 김동원 본부장입니다.
아니 저희가 지금 보고 있는 이게 뭐예요?
증강현실 디지털 체육 플랫폼으로 움직임 기반의 다양한 컨텐츠들이 있고 양쪽의 센서가 움직임을 정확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확실합니다. 그리고 디딤의 가장 큰 장점은 설치가 따로 필요 없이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어디든지 가로 5m, 세로 4m만 있으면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너무 간편한데요?
이거 집에 그냥 가져가면 되는구나, 오늘.
가져갈 수 있네요, 진짜. 네, 이거 보니까 지금 다양하게 운동도 할 수 있고 뭐 게임도 할 수 있는 것 같은데 어떤 종류가 할 수 있는 건가요?
그러게요.
네, 체력 단련, 두뇌 훈련, 헬스게임 세 가지 카테고리에 100가지 이상의 다양한 컨텐츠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대부분의 컨텐츠들이 난이도랑 횟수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유아, 청소년, 성인, 시니어까지 모든 연령층에서 즐겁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검증 출발!
출발!
첫 번째로 먼저 체력 단련 컨텐츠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측정값은 뭐예요?
육각형 형태로 순발력, 근력, 근지구력, 협응력 등과 같은 운동 항목들을 수치화시켜서 나타낸 그래프입니다. 이 종목의 특성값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스프린트를 하겠다 하면 순발력하고 근력, 근지구력이 좀 떨어지시는 분들은 스프린트만 하루 종일 하면 되는 거야.
오, 와,
이제는 검증을 해봐야 돼요.
오케이.
센서가 얼마나 정확하게 작동하는지를.
정확하게 작동하는지.
자, 과연 내 발이 이 라인에 들어가는 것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낼 수 있는지. 여기서 누군가가 기록에 집중을 해서 약간 cheating을 한다.
안 된다.
왔는데 여기까지만 왔다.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정확하게 이 상태에 있다가 밟으면, 밟으면, 와.
오, 오, 아주 조금 해도 잘 인식되네요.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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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라이다 센서가 이렇게 정확하게 측정을 합니다.
파란색 라이트를 밟고 랜덤으로 들어옵니다. 라이트가. 시작! 네.
아, 와, 와!
지금 나오는 시간값이 네, 측정값입니다.
측정값이구나.
최단 시간을 하게 되면 갱신이 돼요.
아, 오케이, stop. 아, 야.
와, 이게 진짜 훈련 진짜
최고 왕복 속도가 최대 빠른 게 3.23초가 나왔네요.
와.
와.
이번에는 얼마나 빠르게 움직여도 인식을 할 수 있는지 네, 스위치 스텝이라는 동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나 빠르게 움직여도. 네.
30초간 Jae-min님이 최대한 빠른 속도로 자, 앞뒤로 발을 교차하는 동작입니다.
아.
더 빨라도 돼요.
오, 빨라, 빨라.
더 빨라도 돼요.
<laughs> 이건 난 못하겠다.
더 빨리.
더 빨라도 돼요. 더 빨라도 돼요. <laughs>
3, 2, 1, 끝! <laughs>
아, 너무 힘들어, 진짜.
야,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너무 힘들어.
잘하셨어요. 115개 했습니다. 자, 이제는 두뇌를 한번 써보죠.
두뇌, 아.
머리를 써야 돼요?
네, 머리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다르구나, 이거는. 높은 수 밟기.
네, 간단합니다. 같은 색 블럭 중에 높은 숫자인 블럭을 밟아주시면 돼요.
Saori 1 더하기 1은
뭐였더라? 제가 외국인이라서. <laughs>
간단합니다. 같은 색 블럭 중에 높은 숫자인 블럭을 밟아주시면 돼요.
높은 숫자.
네, 뒤로, 네, 다리가 들어갔다가 나오셔야 됩니다. Saori님, 라인 밖으로 나가주시고요. 다리가 반드시 나갔다가 들어오셔야 돼요.
했으니까 이게 막,
오!
자, 누가 이겼나요?
와.
오!
또, 동점이에요?
두 분 다 비기셨어요.
지금 머릿속에서 계산기가 장난 아니었어요, 지금.
거기다가 몸도 움직이잖아.
맞아요.
몸도 움직이고 정확하게 들어와야 되고.
운동도 되고. 맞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런지예요, 런지.
그러네요. 나갔다가 와야 돼.
야, 또 다른 것도 해볼까요?
재밌다.
네, 좋습니다. DDR 세대시죠?
DDR 뭔지 몰라요. Dance Dance Revolution 뭔지 몰라요.
난 레보 알아요. 난 레보.
챔피언십이라는 국제 대회를 만들어 뒀어요.
와.
랭킹이 나오거든요. 요건 또 이 별개의 랭킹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마지막으로 할 거는 여기에 랭킹을 등록하는 거겠죠.
와.
리듬에 맡기시면 됩니다. 양옆으로 가시고요. 라인 위에서 시작하시면 됩니다. 자, 내려오는 노트를 밟아주시면 돼요. 네. 정확한 타이밍에 밟으면 높은 점수를 얻을 수 있어요.
야, 이거 힘들다.
오, 점수가 나왔습니다.
이거 힘들다.
아, 이겼다! 드디어!
네.
나 진짜 다 맞췄어.
랭킹을 한번 볼까요?
나는
자, 서울이님 14위.
14위!
글로벌 14위에 랭킹 되셨습니다.
와!
Jae-min님은 어디 있나 한번 볼까요?
난 반대했어요. 난 반대했어요.
Right where you stand, your playground begins. DIDIM, the AR digital fitness platform. Today's health hero makes its entrance. Equipped it with 3D LiDAR sensing, the world's first all-in-one digital workout system that turns the floor into your stage. For youth, growth training. For adults, strength and stamina. For seniors, dementia prevention. One solution for every generation, DIDIM. Unite the world with real-time streaming rankings. With over 100 digital fitness programs at your fingertips, it's time to DIDIM.
Exploring the future and strength of K-sports industry. We are the K-Sports Unlockers.